KKMD 팔백오십이 화 해외 군사 매체 디펜스 블로그 번역. 덴마크, 체코 등지에서 성능 부족 비판에 시달리는 프랑스 자주포 세자르, 체코 K nine 썬더 구매를 검토하다? 프랑스 자주포 세자르를 도입하기 위해 테스트 중이던 체코 정부가 중요한 성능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고 실패를 반복한다는 이유로 제조업체 케이엔디에스에 경고 서한을 보냈다고 유럽 군사 매체 디펜스 블로그가 며칠 전 보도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프랑스와 세자르 자주포 도입 계약을 체결한 뒤 실전 배치하지도 않고 바로 우크라이나로 공여한 덴마크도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는데요. 최근 해외 자주포 수주전에서 대한민국이 만든 명품 자주포 K nine 썬더에 몇 번 쓴맛을 보여줬던 세자르이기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자존심 세자르 자주포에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일까요? 그리고 체코 정부가 계약 해지를 검토 중이라며 프랑스에 으르렁거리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만에 하나 정말 체코 정부가 세자르 도입 계약을 해지한다면 K nine 썬더가 후속 기종으로 선택될 수 있을까요? 많은 의문들이 떠오르지만 먼저 유럽 군사 매체 디펜스 블로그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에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본 후 하나씩 차례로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펜스 블로그 기사 내용은 노란색 글자로, 제 개인적인 사견이나 역주는 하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체코 국방부는 차륜형 자주포 세자르가 중요한 성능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고 실패를 반복하자 세자르 자주포 육십이 문에 대한 대금 지급을 중단할 수 있다는 내용의 경고문을 프랑스 독일 합작 방산업체 케이엔디에스에 전달했다고 체코 뉴스포털 노빈키가 보도했다. 체코 방위장비 조달 프로젝트를 총괄하고 있는 루보르 쿠델카 방산획득본부장은 체코 육군 측의 우려를 해소하고 세자르 자주포의 성능 테스트를 준비할 것을 촉구하는 서한을 케이엔디에스에 보냈다. 쿠델카 방산획득본부장은 서한을 통해 만약 케이엔디에스가 계약 조건을 이행하지 않고 세자르 자주포 성능 테스트를 준비하지 않는다면 체코는 선급금 지급을 중단할 것이라고 밝혔다.
체코 국방부는 이미 케이엔디에스에 미화 삼억 천오백만 달러, 한화 사천삼백억 원 이상의 성금을 지급했으며 올해에는 미화 사천오백만 달러, 한화 육백억 정도를 추가로 지급할 예정이다. 이아나 체르노초바 국방부 장관은 이달 초 체코 정부에 사억 오천만 달러, 한화 육천억 원 규모의 프로그램이 납품 지연 또는 계약 취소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에 직면해 있다고 보고했다. 체르노초바 국방부 장관은 노빈키와의 인터뷰를 통해 프랑스 국방부 장관과 세자르 자주포에 대한 논의를 시작했으며 쿠델카 방산획득 본부장 및 체코 육군 관계자들이 제조사인 케이엔디에스에 해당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그에 따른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것이라고 경고했다고 말했다. 케이엔디에스의 자회사이자 세자르 자주포 시스템을 최초로 설계한 회사인 넥스터는 이십 년 넘게 프랑스를 비롯한 십 개국 이상의 육 곱하기 육 버전 세자르 자주포를 무사고로 납품해왔다. 그러나 덴마크와 체코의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해 개발된 새로운 팔 곱하기 팔 플랫폼은 지속적인 문제에 직면해왔다. 당초 덴마크는 열아홉 문의 세자르 시스템을 주문했지만 납품 지연과 기술적 문제 때문에 도입 계획을 취소하고 러시아와 싸우고 있는 우크라이나에 모두 공여했다. 기사 자료 조사에 잘못된 부분이 있어 수정하자면 덴마크가 이천십칠 년에 열다섯 문, 이천십구 년 네 문, 총 열아홉 문의 팔 곱하기 팔 버전 세자르를 도입하기로 계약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코비드 나인틴 사태로 납품이 계속 지연되었을 뿐만 아니라 전투 지휘 체계와의 통합 작업도 지연되어 전력 공백이 우려되는 상황에서 이천이십이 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덴마크는 아직 실전 배치되지 않은 열아홉 문의 세자르를 우크라이나에 모두 즉각적으로 공여하겠다는 정치적 결정을 내렸는데요. 따라서 덴마크가 세자르 자주포 도입 계획을 취소했다는 표현은 사실과 거리가 있습니다. 다만 덴마크가 세자르를 우크라이나에 전량 기부하겠다는 결정을 내린 이후 프랑스 언론들은 넥스터의 자주포 공급 신뢰성 문제가 유럽 국가들 사이에서 재조명되고 있다는 보도를 내기도 했죠. 덴마크가 세자르에 대해 지적한 기술적 문제에는 복잡한 자동 장전 장치 관련 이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완전한 자동 장전 시스템을 장착한 K nine 썬더의 경우 포탄과 추진체를 꺼내 포탄 덮개 없이 장전하는 데까지 일괄적으로 진행되지만 세자르의 자동 장전 시스템은 복잡하고 신뢰성이 낮아 반자동 장전 시스템에 불과하다는 비판이 있습니다. 여기 더해 세자르의 자동 장전 장치는 오작동이 잦고 사격이 불가능할 정도로 고장나는 사례도 여러 차례 발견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체코 육군이 세자르 자주포 시제품 두 문으로 여러 종류의 테스트를 실시한 결과 여러 발의 포탄이 서로 다른 각도로 발사되어 동일한 목표 지점에 거의 동시에 떨어지도록 만드는 동시 탄착 사격 엠알에스아이 모드에서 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달성하지 못하는 등 다수의 문제점들을 드러냈던 것이다. 더 심각한 문제는 프랑스 제조사 케이엔디에스가 세자르 자주포와 체코 포탄 간의 상호작용을 설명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필수 데이터를 제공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이 데이터가 없으면 독일 이에스지에서 공급받은 아들러 쓰리 사격 통제 시스템이 작동할 수 없고 결과적으로 체코가 보유한 포탄들도 통합할 수 없게 된다. 체코 육군 소식통은 노빈키와의 인터뷰에서 이러한 데이터가 없으면 자주포는 상호 운용이 불가능하며 나토 기준을 충족하는지 여부마저도 불확실하다고 밝혔다. 지금까지 유럽 군사 매체 디펜스 블로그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에 게재한 기사 Czech Army threatens to halt payments for Caesar howitzers. 체코 육군 프랑스 세자르 자주포 구매 대금을 지급하지 않을 수 있다고 위협하다를 번역해 보았습니다. 먼저 디펜스 블로그 기사 내용을 통해 알 수 있는 체코 정부의 불만을 정리해보자면, 첫째, 동시 탄착 사격 엠알에스아이 모드에서 사십 킬로미터의 사거리를 달성하지 못하는 등 다수의 기술적 문제점들을 드러냈다. 둘째, 세자르 자주포와 체코 포탄 간의 상호작용을 설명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필수 데이터를 제공하지 않았다 정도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덴마크나 체코가 K nine 썬더 같은 궤도형 자주포가 아닌 차륜형 자주포 세자르를 선택한 이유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바퀴로 움직이는 세자르는 길이 닦인 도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도로 달릴 수 있어 궤도형 자주포 K nine 썬더보다 더 우수한 기동성을 발휘할 수 있고, 고장이 발생했을 때 무한궤도 트랙보다는 타이어 쪽이 더 수리하기 쉽다는 것이 장점으로 지적되어 왔습니다. 도입 가격과 정비 및 유지관리 비용이라는 측면에서도 차륜형 자주포인 세자르가 더 유리하고, 그러면서도 K nine 썬더와 동일한 자동 장전 시스템, 사격 후 진지 이탈, shoot and scoot, 동시 탄착 사격, 엠알에스아이 기능 등을 모두 가지고 있다는 사실이 부각되며 수주전에서 K nine 썬더를 제치고 선택되었죠. 그러나 디펜스 블로그를 포함한 다른 외신들을 통해 수집한 프랑스 세자르 자주포의 문제점들을 살펴보면 이러한 차륜형 자주포의 장점들이 무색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도입 가격만 해도 프랑스 세자르는 미화 육백만 달러, 한화 팔십억 수준인데 반해 대한민국 K nine 썬더의 가격은 미화 삼백만 달러, 한화 사십억 원대로 반값 수준입니다. 장갑도 없고 구조도 단순한 차륜형 자주포 세자르가 두꺼운 장갑을 두르고 훨씬 복잡한 구조를 지닌 K nine 썬더보다 두 배로 더 비싼 것입니다. 더구나 전 세계적으로 천팔백 문 이상 운용되고 있는 K nine 썬더가 수년간 실전 및 훈련에서 좀처럼 고장나지 않는 높은 내구성과 신뢰도를 입증한 데 비해 프랑스 세자르에 탑재된 복잡 정교한 전자장비들이 진흙과 먼지에도 쉽게 고장나고 현장 수리 또한 쉽지 않다는 사실이 밝혀지게 되면서 세자르의 운용 유지비가 훨씬 저렴할 것이라는 일반적인 예상도 빗나가게 되었습니다. 세자르의 자동 장전 시스템은 K nine 썬더의 자동 장전 시스템에 비해 복잡하기 이를 데 없어 반자동 장전 장치라는 지적이 체코에서도 여전했고 고장과 오작동도 잦았습니다. 체코 육군을 더욱 심란하게 만들었던 것은 동시 탄착 사격 엠알에스아이 테스트에서 세자르가 반복적으로 오류를 발생시키는 모습을 보여줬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결국 체코 정부는 프랑스에 공식적인 서한을 보내 구매 대금 지급을 중지하거나 계약 취소도 고려할 수 있다고 엄포를 놓고 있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체코 정부가 세자르 예순두 문 도입 계약을 취소할 수 있을까요? 해외 전문가들은 쉽지 않은 일이 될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디펜스 블로그 본문에도 나와 있습니다. 미화 사억 오천만 달러에 달하는 총 계약 금액 중에 칠십 퍼센트에 달하는 삼억 천오백만 달러를 선지급금으로 이미 지급했기 때문이죠. 줘야 할 돈이면 또 모르지만 이미 준 돈을 돌려받기란 쉽지 않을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코 정부의 불만과 항의는 프랑스 세자르와 대한민국 K nine 썬더를 저울질하고 있는 다른 나라들에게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습니다. 모든 지형에 대응 가능하고 두꺼운 장갑을 둘러 방호력 또한 높은 궤도형 자주포가 좀처럼 고장나지 않는 내구성과 신뢰성에 완전한 자동 장전 시스템, 신속한 사격 후 진지이탈, 오류 없는 동시 탄착 사격 능력을 덤으로 지니고 있는 데다 가격도 반값에 불과하다면 더 이상 고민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오늘 KKMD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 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